안녕하세요. 어, 게으른 정어리 맛있는 생활하기 맛생하기입니다. 이번 영역은 아, 전번에 효자동 두부 어, 체인점 기획안에 대해서 어, 같이 어, 챗지피티를, 어, 제미나이를 이용해서 같이 어, 공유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어, 이 내용을 가지고 One-Page 보고서를, 기획안을 작성하는 것을 같이 하고자 합니다. 우선 아, 전번 시간에 그 두부 체인점 제미나이를 통해서 기획안을 보시게 되면 두부 만드는 사람들 영어 팀장 입장에서 상권 분석 보고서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오십구 세 중견기업 퇴직자의 아, 그런 창업에 대해서, 효자동의 체인점 창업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기획안을 짜봤습니다. 그래서 서론, 창업주를 분석을 했고 창업주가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 강점은 이렇고 약점은 이렇더라. 그 다음에 주변 환경 분석을 보니까 이제 인구 특성이라든지 상권 특성에 대해서 어, 자세히 어, 연구를 한 거지요. 분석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기회는 이제 건강식품 트렌드 확산, 뭐, 어, 이런 내용이 있었고, 위협으로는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을 스왓 분석을 해서 이제 강점이라든지 약점, 기회, 위협식으로 어, 어, 챗 지피티, 아, 제미나이가 이제 안내를 해준 거죠. 그리고 극복 방안은 이제 차별화 전략이라든지 마케팅 전략, 그 다음에 운영 전략 식으로 해서 이제 극복을 할 수 있게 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후 일정에 대해서 이제 뭐 이 주간, 일 개월, 뭐 이 주 개업 및 마케팅 활동은 뭐 지속하는 걸로. 그래서 결론은 이제 그 성공적인 창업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 겁니다. 참고 자료는 이제 두만사 홈페이지라든지 네이버 지도, 통계청 자료, 그 다음에 그 상권 분석 지도, 지도라든지 경쟁업체 분석 자료, 메뉴 개발 아이디어 등을 포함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두부 만드는 사람들의 그 상권 보고서에 대한 우리가 확인 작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 보고에 대해서. 그래서 근거 자료는 어떤 것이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제 두만사 홈페이지라든지 관련 자료, 그 다음에 춘천시 효자동 관련 자료를 첨부를 하고 또 이 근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그 다음에 아, 외식업 및 프랜차이즈 시장 분석도 했고요. 창업주민, 창업주 및 주변 환경 분석을 위해서 인터뷰도 하고 현장 조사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제 기획을 할 때 들어갈 수 있는 사항은 어, 어, 거의 다 어, 요구사항이 반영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육하 원칙으로 정리를 해서 이제 해달라고 한 거지요. 이해가 빨라야 되니까. 그러니까 누가 요청을 한 거냐? 이제 그 퇴직자 창업주가 요청을 한 거죠. 그리고 에이아이에 지시를 한 거는 두부 만드는 사람들 영업팀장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전에, 어, 이 수업을 하기 전에 육하 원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원칙에 대해서 한 번 더, 어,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할 거고 어디서 할 거고 그다음에 왜 하는지 필요성, 그러니까 어떻게 그 운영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아, 일목요연하게 이제 육하 원칙으로 정리를 한 겁니다. 자, 이거를, 어, 이렇게 해서 보고할 수는 없고 육하 원칙으로 제미나이가 이제 그 안내를 해줬는데, 우리는 이거를 가지고 육하 원칙에 의해서 정리를 해서 보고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what, 무엇, 기획 주제는 뭐였는데 효자동 뭐뭐 가족, 어, 체인점 창업 기획 아닙니다. 누가 했냐? 영업팀장입니다. 그리고 왜 이거를 하려고 해? 추진 필요성에 대해서 효자동 지역 주민 건강식품 트렌드 확산에 따른 두부 전문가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창업주에게는 안정적인 경제 생활이 될 수 있고 우리에게는 수익 창출 극대화 가능성이 있다. 어, 창업주가 대상이 되겠죠. 오십구 세 중견기업 취직자 창업주와 본인이다. 그 다음에 공간은 춘천시 효자동이고 무엇을 지원을 할 건지 어, 라고 물어봤지요. 그러니까 객관적인 상권 분석을 우선 제공을 할 거고 당사 주요 제품으로, 어, 기본 메뉴를 구성할 거다. 그 다음에 관리 시스템을 구축할 거고, 어, 인력도 지원하고 교육도 지원할 거다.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how to, 어떻게 할 건데, 그리고 수량이나 그 다음에 기간 이런 거를 제공을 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삼월 초까지, 어, 상권 분석을 하고, 그 수합 분석, 뭐 인터뷰를 근거로 한다. 그 다음에, 어, 그 기본 메뉴를 구성을 하고, 어, 마중물로 활용을 하겠다. 그래서 삼월 말까지 구축을 하겠다. 그리고 효율적인 운영 시스템을 구축할 거고 사월 초까지 협력회사랑 협의를 완료를 하겠다. 삼월 말까지.
그리고 본사의 전문적인 지원이 필요하다. 교육을 하겠다. 팀장급 임명, 팀원 임명해서 이 주간 했으면 좋겠다. 이 관련 근거는 창업주 인터뷰라든지 현장조사, 그 다음에 시청자료, 소상공인 진흥공단 자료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이제, 어, 그 육하 원칙에서 보고할 때 이런 내용으로 정리를 하셔가지고 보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이제 페이퍼로, 어, 상사에게 보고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그럴 때는 One-Page 보고를 어떻게 할 것인가? 자, 보시죠. 제목은 효자동 뭐뭐, 뭐뭐씨 가족 체인점 창업 기획안입니다. 어, 추진 필요에 왜 필요하지? 라고 물어봤을 때 효자동 지역 주민 건강식품 트렌드 확산에 따라 두부 전문가 전문점 수요가 증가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창업주의 경제생활이라든지 본사의 수익 창출 극대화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지금 현황은 어떤데 문제점은 없을까? 창업주는 외식업 경험이 부족하고 보수적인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주변 환경은 근접의 세 곳 영업 중이고 경기 침체, 대형 프랜차이즈 진출 등 애로가 발생할 가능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유목화, 그룹핑을 해주는 거예요. 문제점에 대해서 그룹핑을 해주면, 음, 상사는 어, 정리된 문제점이니까 쉽게 들어오는 거죠. 그럼 극복 방안은 대칭해서 줘야 되는 거죠. 창업주에 대한 극복 방안은 이제 안정적인 자금력과 이제 사회 경험이 있다는, 그리고 가족협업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운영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을 극복할 수 있다. 주변 환경에 대한 극복 방안은, 어, 주변 환경은 건강식품 수요 증가하고 있는 지역이고 젊은 층 메뉴를 개발을 해서 공략을 하면 좋을 것 같다. 또 아, 아, 배달 및, 어이구, 오타가 났습니다. 배달 및 포장 서비스 확대 등으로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향후 추진 일정은 어떻게 할 건데, 효자동 상권 분석 및 창업주 면담 교육을 삼월 말까지 완료를 하겠다. 메뉴 개발 및 고객 관리 시스템 설치 및 오픈은 사월 초까지 하도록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One-Page로 아, 보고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번 영역은 여기까지고요. 댓글 주시면, 어, 추가 내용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어려어려한 정어리가 열심히 했으니 힘나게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구독 눌러주시면, 어, 추가 내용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친구들에게도 홍보 부탁을 드리고요. 게으른 정어리였습니다.